병이의 동물 돌보기. 아야, 이런 상처가 나버렸네. 일단 붕대로 감아보자.
저런, 다쳤네요. 일단 응급처치를 해봐요. 지혈을 위해 상처 부위를 압박할 수 있도록 붕대로 감싸고 손으로 누른 후 3분에서 5분 정도 지켜봐요. 지혈이 되지 않았다면 그 위에 덧대서 다시 압박해요. 귀나 입 주변은 미세 출혈이 심하므로 연속으로 압박을 유지해주고 꼬리 끝부분은 압박지혈이나 지혈제를 사용하고 핥지 못하도록 넥카라 등을 씌워 감염을 예방해줘요. 그리고 잇몸이 창백하지는 않은지 호흡 상태는 어떤지 체크하고 몽이 차가우면 즉시 병원으로 이동해야 해요. 상처를 자꾸 들춰보거나 알코올을 자꾸 부으면 안 돼요. 오히려 출혈이 더 증가할 수 있어요. 보호자님, 침착하게 대처해요.